아, 뉴욕인 진짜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네. 건너가 있다. 아이고야. 아, 거대한 전광판이 앞에 있고요. 아, 오늘도 네, 미국 경기 관련해서는 좀 점점 이제 먹구름이 좀 몰려오는 느낌이 듭니다. 전반적인 지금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오늘 신규 실업수당 건수가 일단 5,000명 더 늘었고 21만 9천 명이죠. 아직까지 21만 9천 명이면 수치는 좋은 편이에요. 안정적인 편인데 해고율, 실업률이 한 4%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. 거의 뭐 완전 고용이라고 하죠. 아직까지 완전 고용 상태인 거는 변함없는데 먹구름을 드린 건 뭐냐면 그 대기업에서 특히 CNN, 그 메타, 이 페이스북의 자회, 그 모회사죠. 그리고 스타벅스는 정말 곳곳에 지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인간 경제 영향을 미치죠. 거기다 뭐 다우나 사우스웨스트, 항공업계도 마찬가지. 항공업계 요즘 잘 나가거든요. 근데 사우스웨스트가 지금 감원이 들어갔어요. 그 앞에 이제 전 그 2024년 말에도 이제 또 다른 대기업들이 또 대규모 감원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. 그리고 이제 도지, 그 머스크가 이끄는 정보 효율부가 칼자루를 빼들었잖아요. 정말 많은 이제 연방 공무원들이 이제 해직될 거고, 특히 인턴을 하던 젊은 인력이 이제 떨려 나올 예정이에요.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 이제 실업수당을 안 받던 사람들이 실업수당을 또 신청할 수 있겠는데, 지금 21만 명, 21만 9천 명이면 이제 안전한 편인데 갑자기 이제 숫자가 많이 확 높아지면은 고용 안정성이 확 무너지게 되죠. 그래서 그 부분 어떻게 앞으로 이제 미국 경제에 어떤 작용을 할지. 왜냐하면은 고용이 중요한 이유는 이겁니다. 고용이 일단 완전 고용의 상태이니까 지금 구매력이 있죠. 구매력이 있으니까 물건을 편하게 살 수 있고요. 소비가 위축되지 않는 거죠. 근데 오늘 지금 타겟이 바로 이 타겟의 라이벌인 라이벌의 향이 너무 크죠. 이 월마트의 지금 실적이 괜찮았어요. 지난해 4분기 괜찮았는데 문제는 이제 올해 실적 전망인데, 올해 실적 전망은 전문가 예상치보다는 좀 낮습니다. 한 4% 예상하는데 3, 4%라고 얘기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썩 좋지는 않을 거다. 왜냐하면 관세 때문에 모두가 다 바라보고 있는 위험 요인이죠. 그래서 소비 심리가 얼어붙으면 아무래도 미국 경제가 어려워지지 않겠느냐. 그래서 먹구름이 드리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뉴욕입니다.